해보자. If you suffer from social angst, anger 이런 거에 대한 조금 느낌 파생된 어휘인 것 같지? 불안?
네.
사회적 불안의 고통을 겪는다면, 사회적 불안이 있다면 아직 안 끝났네. Awkwardness, 뭔가 어색 어색. 너 awkward 모르지?
네. 알아요.
사회적 어색함, 그러니까 뭔가 좀 소외당하는 느낌?
아, 그만 써요.
속이지 않고, or dread, 저주스러움.
네. 네.
그러니까 뭔가 되게 불안, 공포 그런 걸 느끼는 거야, 사회적으로. 너가 그렇다면 no 뭐야?
네. 간다.
와, 바로 동사가 시작했으니까.
아는 것은. 네?
진짜 이 정도라고야. 아, 문장의 앞에 동사가 왔다고.
아니, 질문? 아, 간주도?
와, 너 이거
아, 직동주? 직동주. 어?
동사가 앞에 있으면 문장 앞, 이거 너 이거 써놔.
아, 알아요, 명령.
문장 앞이면은 명령어야.
아니, 알아요.
세상에나 고삼이 지금 그걸 모르면 어떡하냐.
아, 명령 알아요.
어?
명령 진짜 알아요, 근데.
진짜 너무했다 이거는.
아, 명령 알아요.
해서
<laughs> 알아, 알아.
뭘 알아라? This is a perfectly normal re- response. 이건 완전히
네. 보통 존재.
보통 존재라고.
존경.
Response는 반응이란 뜻이야.
아, 봐. 아, 나 진짜.
<laughs> 진짜. 뭐가 뭐가 보통 반응이라는 거라고? 아, 사회적 불안 느끼는 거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네.
불안이나 어색함에 그런 거 다 느끼는 거니까 불안하게 뭐 평, 평소 반응이라는 걸 알라. No matter what it looks like. 이거 무슨 뜻이었어?
아, 음.
아무리 뭐뭐 한다 해도,
요즘 뇌가 멈춘 기분이에요.
아무리 무엇 뭐뭐 한다 해도 뭐라고? 그것이 아무리 어떻게 생겼을지라도, 무엇이라 무엇과 같이 생겼을지라도, 뭐가 사회적 불안이나 어색함이나 그런 저주 같은 저주스러움 같은 것이 그런 것이 무엇일지라도 a lot of people are dealing with internal anxiety.
네.
뭐 한다? 많은 사람들이 뭐 한다?
다룬다.
뭐를? Internal anxiety. Internal 내부 anxiety.
내부. 대략?
Anxiety 걱정, 불안.
좀.
느낀다. 대부분은 무엇이든 간에.
네.
오케이? 나만 느끼는 게 아니라 다들 그렇게 뭔가 내적 불안함이 있다.
네.
In social situation에서. 그러나 그건 실제로 가능하다. 뭐가? 뭐가 가능하다? Build your social muscle. 뭐 하는 건 가능하다. 지금 이 사람은 이거 말하고 싶은 거겠지? 내적 불안함은 있겠지만 그래도 뭐 할 수는 있겠다? 너의
사회적 근육.
을
짓는 것.
쓴 강화. 이 무슨 말일까? 사회적 근육이라는 게 뭘까?
음, 음, 권력.
권력? 그거보다 그냥 내가 불안함을 느낄 때 좀 단단해질 수 있는 힘?
네.
그냥 조금 훈련해서 그런 사회적 근육을 키울 수 있는 건 가능하다. And use it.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것도 괜찮 가능하다. 뭐 하려고? 그래서 어떻게 한다? Boost your connections. 너의 connection을 boost,
나의 연결, 부스트, 가속화,
boost 하는 것도 가능하게 된다. 너의 연결이 여기선 무슨 연결을 말할까? 정황상
연결, 근육.
어떤 연결일까? <laughs> 정말 아, 나, 아우 <laughs> 정말
아, 못하겠어요.
이거 녹음되고 있는데.
아니, 아, 힘들다.
야, 이 사회적 근육이라는 건 추상적 개념이었고 진짜 근육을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네,
이 지금 사회성하고 연결돼서 지금 연결 내용이 나와 있잖아. 그러면 연결이라는 건 다른 사람들하고의 연결 관계를 말하는 거 아니야?
네, 네,
맥을 봐야 해. 그래서 한 문장만 봐가지고 이거 무슨 말인지 몰라. 너의 연결성, 곧 사회성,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을 더 증강시킬 수 있다.
네, 네.
근육을 더 잘 길러서. 그거 가능하다고. 불안은 다 느끼겠지만 여기까지 그냥 그렇게 한마디 했고, 그리고 Your anxiety is giving you clues. 너의 걱정, 불안은 뭐 한다? 너에게
실마리,
어, 이러한 실마리도 제공해 준대. 무슨 실마리? What icebreakers and lifelines other people might be grateful for to extend. 여기 조금 해석 어려울 텐데 icebreaker가 뭐야?
ice breaking, 생각하는 거.
Ice breaking은 서로 이제 처음 만났을 때 약간 어색어색한 걸 깨는 거.
네,
어떤 그런 어색감 깨는 어떤 놀이 같은 거나 그런 거나 혹은 lifeline, 생명선?
그 사람한테 필요한 어떤 도움 같은 걸 말하겠어. 이건 지금 이거는 약간 좀 구체적 예시 이런 거야.
네.
그거 이거를 이렇게 해석해봐. 이만큼부터 얘는 간접 의문문에 간접 의문문에서 목적어 역할을 했고 other people이 주어 역할을 했고 might be grateful이 동사야. 그럼 해석을 이렇게 한번 해보자.
네.
다른 사람들이 어떤 icebreaker와 lifeline을 아, 여기가 이쪽에 들어가는 목적어다. 다시 해볼게.
아, 개또.
개똥인데 조금 봐. 여기 for와 to는 뭐야 이거? 의미상 주어.
의미상주어.
그러면은 이거 먼저 해석해보자. 다른 사람들은 grateful 할지 모른다.
아이고. 네.
grateful.
기쁨, 감상,
감사한, 기쁜. 다른 사람들은 뭔가 감사할지 모른다. 너가 extend 한 것에, 확장한 것에, 뭘 확장시켰다고 이 목적어가 뭐라고?
확장,
얘라고.
저거.
그러니까 너가 한 행위야 이게.
네.
너가 어떤 ice breaker를 해가지고 뭔가 좀, 좀 그 분위기를 좀 깼고, 혹은 너가 어떤, 아, 자, 그 다른 상대방한테 lifeline, 뭔가 생명줄을 줬는지, 그, 그것을 확장했는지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은 감사하게 여길 수 있다.
네. 네.
근데 그러한 icebreaker와 이것에 대한 실마리를 너한테 제공해 준다는 건 뭐냐면, 아, 걱정이나 불안함을 누구나 느끼니까 이런 추정이지.
네.
그 사람도 지금 나처럼 아, 처음 만났는데 어색함에 대한 불안이 있겠네. 그럼 내가 그 사람도 나에게 느끼는 거 똑같이 느끼니까 내가 한번 이거 한번 icebreaker 해볼까? 그 사람 조금 불안함을 낮춰주려고. 혹은 그 상황에서 그 사람 무슨 도움이 필요하지? 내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네.
나하고 같은 불안을 그 사람도 느낄 거라 추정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당신에게 실마리를 제공해 줄 수 있다.
음.
무슨 말인지도 모르잖아.
네. 네.
쳐봐. 계속 내만 하고 있지. 지금 뭘 알려고 하지 않잖아.
알려고 하고 있어요.
다시 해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었는데. 뭐, 뭐, 무슨, 무슨 말이야.
실마리를 얻기 위해서 아이스 브레이커 하고 있다.
저저 이상한 소리도 하고 있다. 너의 불안이라는 건 내적 불안은 다른 사람들도 느낄 수 있는 불안이라고.
네. 네.
근데 그런 불안감은 너에게 실마리를 제공해 준다고. 아, 그 사람도 똑같이 불안함을 느끼겠네. 나와 같이. 난 그 상황에서 내가 그럼 한번 용기를 내서 ice breaking 한번 해볼까? 혹은 지금 상황에서 그 사람이 필요한 건 무엇일까? 너가 그렇게 확장하는 것에
네.
다른 사람들이 고마워해 줄 수 있는데 그러한 icebreaker가 무엇인지, 그러한 도움이 무엇인지에 대한 실마리를 제공해 줄 수 있다고.
네.
너가 걱정을 느낀다는 것 자체가.
네.
걱정을 안 느끼면 그 사람의 필요가 무엇인지 생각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있어요.
없, 없다고.
없어요.
너가 걱정을 느낀다는 것 자체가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고.
네.
나도 걱정을 느껴. 너도 걱정을 느껴. 근데 내가 만약 걱정을 안 느껴. 그럼 얘가 걱정을 느낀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 없어?
음, 없어요.
내가 걱정을 안 느끼는 사람인데 얘 걱정, 뭐, 뭐, 걱정을 느끼는 건 뭐야? 왜? 내가 지금 분위기를 어떻게 하면 깰지 걱정할 수 하고 있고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걱정하고 있는데 내가 걱정을 느끼는 존재가 아니라면은 이 사람에 대해서 느낄 수가 없잖아.
네.
근데 내가 걱정을 느낀다는 건 그 사람하고 같은 것을 걱정을 느끼니 내가 그 사람이 무슨 분위기를 깨고 싶어 하는지 어떤 도움을 받고 싶어 하는지 조금이라도 내가 걱정으로 인해서 그 사람에게 어떤 실가 실마리를 제공할 수 있다고. 그, 그 받을 수 있다고.
네.
그 걱정이 실마리를 제공해 준다고.
네.
뭐 해줄 수 있는? Ice breaking 할 수 있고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네.
그런 맥락이라고.
네.
너 모르지 아직도.
아니에요.
뭐야?
음, 그러니까 둘 다 걱정을 하면서 배려를 하면서 그거를 아이스 브레이커로 깬다.
음. 그러니까 꼭 anxiety가 나쁜 거 아니라고. 이런 실마리도 제공해주는 기능을 한다고.
네. 네.
충분히 얘기했다 치면 오 분 이상 걸쳐서 했다. 나중에 듣고 선생님 모르겠어요 라고 하지 말고 영상 봐라.
아, 네.
어? Truly listen. 또 모를 거지 이거. 어떻게 해석해?
진실, 아, 생, 왜?
해석, 해석. 해석이 어떻게 돼?
진실하게 말해라.
그래, 명령어다.
아, 지워주세요.
진실하게 근데 들어라다. To what your anxiety is signaling to you. 뭐를 들어라? 너의 근심이 무슨 시그널을 너에게 주는지를.
네.
어, 그러니까 신호가 온다는 거예요. 근심이라는 거는 아 뭔가 너가 이거 해야 해 라는 걸 신호를 줄 수 있다고. 신호를. 자, about 뭐에 대해서 신호를 준다? Where you feel uncertain or insecure.
음.
너가 부, 불확실성을 느끼거나 안정하지 못함에 느끼는 것에 관해서.
네.
Insecure 모르지.
네. 음, <laughs>
확신치 않은.
그만해요.
그리고 이제 그것 그런 어떤 그러니까는 anxiety가 아, 나 지금 왜 불안하지? 왜 불안정하지? 에 대한 시그널 너에게 주는 것을 충분히 듣고 그리고 and practice.
연습.
해석을 해보라고. 그래서 연습해라.
해라.
Empathy를.
공감.
어, 공감을 연습해라. 그 사람도 그 사람에 대해서도 공감을 해줘라고. 그 anxiety에 대해서도.
네.
뭐함으로? By offering a hand to others. 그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손을 제공한다. 이 말이 뭐야?
어,
손 제공한다가 뭐야?
어, 미안해, 힘봐라.
응?
도움.
도움을 줌으로써 공감도 해줘봐라 이거지.
네.
어떤 사람? Who might be in the same boat. 같은 보트에 탄 사람.
왜?
지금 같은 처지에 있다는 얘기지.
네. 저랑 같은 처지는 누구예요?
없어. 너가 독보적이야. 최악. Remember.
음, 기억해라.
뭐를? Flipping anxiety into compassion is something inherent in you. Flip, flip 하면 이렇게 뒤집어 엎는 걸 말하는 거거든?
네.
앵, 없지. Anxiety를 into 다음에 뭐가 나온다고 그랬지?
결과.
그렇지. 여기에도 핵심 소재가 들어갈 수 있다. Compassion. 이게 연민이라는 뜻이지. 동정. 자, 걱정, 근심을 동정으로 확 바꿔치기 하는 것은 is something inherent in you. 너에게 뭐한 것이다? Inherent는 했었던 것 같은데.
내재된.
그렇지. 내재된 것이다. 그러니까 너가 이거 할 수 있다고. 걱정을 동정, 동정으로 바꿀 수 있는 거.
네.
그것은 사실상 what your anxiety is designed to do for you. 그것은 사실 너의 근심이라는 게 너를 위해서 하도록 설계되어진 그 자체야. 그러니까는 근심을 느낀다라는 것은 아, 너 이거 한번 동정감으로 한번 바꿔봐. 연민감으로 바꿔서 그 사람을 도와줘봐. 라고 할 수 있는 단서라고. 그러니까 이, 이 걱정이라는 거는 이 걱정 느낀다는 거를 너무 나쁘게 보지 말라고.
네.
이해되냐?
네.
함께 compassion and empathy. 아까 지금의 empathy, compassion 여기가 지금 필수 소재의 핵심 소재였다. 걱정을 근심으로 바꿔, 아니 걱정을 동정이나 연민으로 바꿔라.
네.
자, 사실 아니고 함께 동정과 공감이라는 것은, 연민과 공감이라는 것은 can buffer against bad anxiety. 뭐하게 할 수 있다? 너의
나쁜 걱정.
을 완화시켜 줄 수 있다.
네.
You can use your anxiety. 그래서 너는 그의 걱정을 사용할 수 있어. 어떻게 사용해? 걱정을 사용해서 뭐하게 한다? To be more outward facing. 좀 더 바깥으로 향하는 어떤 facing 하게 할 수 있다. 그 말이 뭐야?
직면.
그러니까 바깥을 향하는 facing을 하도록 하게 한다. 너가 여, 걱정 불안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게 한다고. 좀 더 외향에 직면하게 한다.
왜요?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음, 밖에 많이 나간다.
밖에 있는 상황을 고려하게 한다. 아까쯤에 아, 내가 이렇게 불안함을 느끼니 다른 애들도 불안함을 느끼는 것을 한번 알아볼까? 외향적으로도 어떤 눈길을 돌리게 된다고. 계속 그냥 불안함을 보면서 나, 나 숨어 있어야지 그러지 말자, 말자고.
네.
The outcome? 그러면 결과는 뭐가 되냐?
결과는,
The spread of compassion. 그러면 이제 뭐가 된다? 어떤 연민이나 동정이 퍼짐인다. For your fellow human being.
음,
누굴 위해서?
너의
Fellow.
fellow
동료.
동료.
동료 인간. 그러니까 너의 동료. 너의 동료를 위한 연민이 된다. 그렇게 되면 바깥을 향해서 나의 근심을 표출하면
네.
그게 아, 나 걱정돼 그게 아니라 걱정을 어떻게 승화시킨 거야?
표출.
어떻게 표, 승화시킨 거냐고. 나 걱정돼 그걸 표출하라는 게 아니라
깨라.
걱정을 공감과 연민으로 승화시킨 걸 바깥으로 표출하라고 이놈아.
네. 네.
너 아직도 이거 다 못 알아들었지?
아니에요.
진짜 알아들었니?
네.
그래서 그, 아, 아직 끝나는 게 아니야. 동료와 다른 종들과 더 나아가서는 지구 그런 걸로 동 그런 동정심을 펼치라고.
식물, 아, 지구.
그러니까 걱정은 그렇게 동정을 유발할 수 있는 좋은 기능을 한다고 걱정이라는 것이.
네. 네.
됐어?
네.